바울은 어디서든 성도를 만날 때마다 무엇을 물었냐면 당신 성령 받았냐고, 어, 그리고 당신 무슨 세례를 받았냐라는 것을 꼭 묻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알지 내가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거나 나는 요한의 세례만 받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시 복음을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래서 성령이 임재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사역을 사도 바울이 감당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사실 어, 유대인들에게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낯선 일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잘 아는 어, 이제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되면 또 우리도 이 말씀 가운데 세례 요한의 모습을 잘 알고 있죠. 그들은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던 요한에게 아주 거침없이 나아가서 회개를 결단하고 세례를 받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유대인들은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을 결단했고 또 유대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사실을 증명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유대인들에게 세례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익숙한 것이고 거리끼지 않는 것인데, 그리고 그들은 그런 세례를 늘 받아왔을 것인데 왜 바울은 오늘 복음을 전하면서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는 세례를 구분하고 그것을 확인하려고 했냐라는 거죠. 세례 안 받았을까 봐? 정결 예식을 안 해본 사람일까 봐 그랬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세례를 주는 행위는 비슷할 수 있어요. 세례 요한이 주는 세례나 뭐 사도들이 주는 세례나 비슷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의미와 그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현상이 전혀 달랐, 달랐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푸는 세례는 달랐어요. 물론 그 안에도 회개에 대한 결단과 의지도 담겨져 있고 그리스도 공동체의 일원이 되겠다는 그 의미도 담겨져 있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을 통해 인간에게 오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 성령을 통해서 주어지는 거룩함과 성결함의 그 능력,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동반되는다는 거. 뭘 통해서? 세례를 통해서 동반된다는 그 사실에서 큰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구별이 되시나요? 요한의 세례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의지대로 결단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가 결단하겠습니다. 깨끗하기로 결단하겠습니다. 거룩하기로 결단하겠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받는 세례는 달랐어요.
뭘 결단, 결단도 하겠죠. 하지만 그 세례와 동시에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임재하신다라고요. 그래서 그의 의지로 의로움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의로움으로 나가는, 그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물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성경의 요한은 세례를 베풀면서 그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처럼 늘 익숙한 거니까 거룩을 말하고 회개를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려고 이렇게 오고는, 자기에게 오고는 있지만 뻔히 보이잖아. 이들이 말은 그렇게 하더라도 행동은 세례를 받으러 오면서도 실상 그들의 삶에 돌아가면 돌이킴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었고 거룩에 대한 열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그런 능력도 의지도 없다라는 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그렇게 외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 모든 인간의 연약함 아닙니까? 누군들 신앙생활하는 사람 치고 거룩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늘 결단함에도 넘어지잖아요. 의지가 부족하고 능력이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이 세례는 다른 거예요. 다른 거. 이 세례는 곧 성령의 능력이 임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의지를 넘어서 신적인 의지와 능력으로 거룩한 삶과 성결한 삶을 살아내게 된다는 그 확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결단이 아니라 확신인 거예요. 내가 이 세례를 통해서 성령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변화된다. 누구의 의지로? 하나님의 의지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 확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나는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확신하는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 두 세례가 얼마나 다르냐고요. 그래서 바울은 이처럼 어디를 가든지 믿는다는 이들에게 누구보다도 당신 누구의 세례를 받았어요? 성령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꼭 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도 성령의 사람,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세례를 경험한 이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우리가 이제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오늘 말씀에 빗대어 표현할 때 요한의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 머물러 있습니까?
쉽게 풀어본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의지와 여러분의 지혜로 신앙생활을 감당하기 위해 애쓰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 가운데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또 여러분은 날마다 자신의 능력과 의지로 승리해 보겠다고 결단하고 그리고 실패하고를 반복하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성령의 능력 가운데 조금씩이라 할지라도 변화되어가는 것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신앙인입니까? 이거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신 지 이천 년이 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신앙생활은 우리 안에도 여전히 요한의 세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고요, 성령의 세례를 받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떠하냐 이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꽤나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는데 그런 우리의 모습이 그저 내가 거룩해야 하고 도덕적이어야 하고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하고 성경을 많이 알아야 해 라는 것으로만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에 보건대 아볼로가 처음에 가졌던 신앙의 모습인 것이고, 또 예수님을 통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기 전에 예수님을 알고는 있었지만 두려움과 패배감으로 가득했던 오순절 이전의 성도들의 모습에 불과한 거예요. 왜? 내가 연약하니까, 나는 부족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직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께 의탁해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만 정말 온전하고 능력 있고 뜨거운 성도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하고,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세례, 성령의 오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